안녕하세요, 경이에요. 오늘은 익명님이 스토어팜으로 구매해주신 1만박 랜덤박스 구성이에요. 떡메모지랑 도무송 위주로 요청을 해주셨고 쿠폰 적용을 안 하신 것 같아서 제가 2.5배 이상으로 넣어드렸어요. 먹거리랑 쿠폰 2장이랑 명함 들어가요. 그러면 한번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붕어빵 모찌 떡메모지, 과일 샌드 두부, 하트 두부 미니 떡메모지. 이제 여기서부터는 도무송들이 들어가요. 내가 선물이양 모찌, 크로플 모찌, 하트 두부, 롤케이크 두부, 하트 머리핀 수수, 버섯까미, 귀족 초상화 수수, 내일부터 까미, 우는 까미, 참 잘했어요 까미, 스케치북 모찌, 그리고 영채님 출처 까판기 도무송까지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까지 해서 2.5배가 넘는 구성이었고요. 스토어팜에도 기재가 되어 있듯이 기본이 택배 포장이에요. 그렇긴 하지만 택배 박스로 배송을 못하는 점이 좀 죄송해가지고 요거 이 도무송이랑 베어 도무송을 한 세트씩 넣어드렸어요. 요거는 가격 측정을 하지 않았고 가격 측정을 하면 2.8배 정도가 나올 거예요. 네, 요렇게까지 해서 익명님이 구매해주신 1만원 랜덤박스 구성이었고요. 이제 한번 포장을 해볼게요. 네, 요렇게 포장까지 마쳤어요. 거래해주신 익명님 너무너무 감사하고 스토어팜 30% 할인 쿠폰이 1월달까지만 사용이 되거든요. 근데 1월달까지는 스토어팜 이렇게 익명님처럼 쿠폰을 사용 안 하신 분들은 제가 2배 넘게 구성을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스토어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